민주당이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 있는 정당이 됐나? 그냥 무조건 우리의 이재명 아버지하고 박수치대? 아무도 안 보잖아. 거기 전당대회. 투표율도 엄청 저조하고. 왜 그럴까? 다 똑같은 소리에 우리의 이재명 대표님이 옳습니다. 무조건 대통령 만들어야 됩니다. 그런 당에서 무슨 다양성이야. 애써서 다양성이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지. 그리고 그렇게 하나회에 비유한 건 다양한 자기 의견을 제시한 게 아니에요. 그거는 고집 부리면서 상대 마음을 이해 안 해준 거야. 미움 쓴 거지. 정치인은 다 필요 없어. 포퓰리즘으로 뭘 준다고 하고 사랑받으려고 국민 마음 이해해주는 척 소용없어. 국민이 듣고 시원해. 그러면은 이해해준 거야. 민주혁신회를 하나회로 비유한 그 예를 듣고 아 시원하다 사이다다 이럴 국민이 어딨어요. 적절치 못한 비유에다가 센스가 없는 거야. 그건 다양성이 아니라 센스가 있어서 국민 마음을 시원하게 해줘야 국민이 정치를 보면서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런 정치인이 돼야 되는데 정치에 재능이 없어. 내가 보기에는 김두관 의원은 은퇴하시는 게 낫겠어요.